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아, 제가 동두천 살 때 만났던 홍수 얘기를 종종 하죠. 도시 외곽을 흐르는 신천이라는 강이 있는데 천이죠. 천이 범람해서 도시 절반이 잠겼습니다. 그 당시 상수도 시설이 파괴되고 오염이 됐습니다. 그리고 상수도가 친환경적인 그 설계로 오수가 이렇게 유입되면 모래와 돌과 흙을 이렇게 통과하면서 정수되는 아주 자연적인 그런 시스템인데 홍수에 의해서 거기가 범람하는 바람에 오염돼서 파괴된 겁니다. 최소, 최소 두 달 이상은 수도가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도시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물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소방차가 정수된 물을 마을 어귀에 싣고 와서 사이렌을 앵하니 울립니다. 그럼 물차가 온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잠을 자다가도 또 공부를 하다가도 청소를 하다가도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다가도 너도 나도 그 소리만 들으면 커다란 다라이나 물통을 막 짊어지고 소방차가 있는 대로 뛰는 거예요. 그때는 저도 젊고 빨랐으니까 커다란 다라이를 들쳐업고 뛰면은 제가 제일 빨랐던 것 같아요. 안 그러면 하염없이 하염없이 기다려야 했던 것이죠. 자칫 물이 떨어지기라도 하면 그날은 먹을 물도 없고 아기가 씻을 물도 없었던 겁니다. 가면 이 소방차가 이 소방호스, 굵은 소방호스를 갖다 탁 대주면요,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면 큰 다라이도 우리가 보통 수도꼭지를 열면 한 시간 받을 것도 금방 몇 분 안 돼서 금방 받아버립니다. 또 구호품이 이제 여기저기에서 도착을 해요. 라면이나 뭐 그런 것들이 도착을 하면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 나옵니다. 하나라도 받아야 자식들을 먹고 살 수 있으니까요. 집이 잠긴 사람들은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 모습이 딱 아프리카 사람들 그 구호품 받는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 보면 사람들의 이 촉각이, 레이더가 오직 예수님께 맞춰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면 사람들이 확 달려서 몰려 나왔는데 시간이 지나면서요, 이제 예수님을 만나야 될 필요성이 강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앞으로 어느 곳에 가실지를 예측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배가 이렇게 가면 그 방향을 예측해서 어떤 사람들은 배를 타고 쫓아가고요, 어떤 사람들은 강가로 달리는 거예요. 알기만 하면 막 달려요. 어디로 가는지. 수백 명, 아니 수천 명이 달려요. 놀랍지 않습니까? 왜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후로는 그 행렬이 아주 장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배에 오르게 해서 먼저 가라, 벳새다로 가라 하시고 기도하러 산에 홀로 올라가셨었죠. 그런데 배가, 그 배가 풍랑 만나서 제자들이 다 죽게 생겼을 때 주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배에 오르시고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셨습니다. 그런데 워낙 이 바람에 배가 밀려서 어, 처음 가려던 벳새다에 가지 못하고 게네사렛에 도착하게 됩니다. 예수님과 일행이 이제 배에서 내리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그 모습을 보고 예수시다 라고 벌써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걸 알고 주님 앞에 또 사람들이 밀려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 오십오 절에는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옵니다. 어디든 예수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든 자들을 그냥 예수님이 가실 만한 곳에 쭉 도열을 시켜 놓는 거예요. 시장, 특히 시장 사람들이 많은 곳에 병든 자들을 다 세워놓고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 그 옷자락에라도 이렇게 손을 대게 해달라고 구하는 겁니다. 허락하시면 주님 손에 손을 이렇게 갖다 대는데요. 그렇게 손을 대는 자마다 다 성함을 얻었더라. 나음을 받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어제 우리가 나사렛에 가신 예수님의 말씀을 나눴죠. 고향인데 그곳 사람들은 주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불과 몇 명만 치유받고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게네사렛에서는 주님 몸에 손만 대도, 스치기만 해도 병자가 다 낫는 거예요. 참 많이 다르죠, 여러분. 여러분, 사람의 모습을, 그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관심이 오직 예수님의 행선지예요. 예수님이 가실 만한 곳을 찾는 거예요. 바다로 나가시면 같이 배를 타고 따라가고요. 배가 없는 사람들은 해변을 따라 가실 만한 곳으로 뛰는 거예요.
그 무리가 뛰니까 그 행선지에 있는 마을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고 같이 뛰어요. 옛날에 포레스트 검프라는 그런 영화에서 주인공이 뛰니까 영문 모르고 사람들이 다 따라 나와. 이 사람이 구도자인 줄 알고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녀요. 그것처럼 누가 달리면 같이 달리는 거예요. 어, 저 예수님 나타났나 보다 하고 달리는 거예요. 혼자 뛰는 게 아니에요. 병든 자들을 들쳐업고 뛰어요. 심지어는 침상을 네 곳에서 짊어진 채 뛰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나실 길마다 시장마다 병든 자들을 도열해 놓는 것이죠. 여러분, 그 모습들을 보면 그들의 갈급함이 어떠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쉽게 지금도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아프리카에 그 의료봉사팀이 왔다라고 소문이 나면 일주일 거리를 마다 않고 사람들이 밤낮 걸어서 그 의료봉사팀이 있는 곳까지 옵니다. 와봐야 특별한 거 없잖아요. 약 좀 주고 약 좀 소독약 발라주는 것 뿐일 텐데 얼마나 절박하면 그곳까지 그 일주일 먹을 걸 짊어지고 옵니까? 의료진을 만나야 살 수 있기 때문이죠. 몇 날 며칠을 달리는 거예요. 그게 지금 게네사렛과 주변 갈릴리 지역 유대인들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의 삶의 문제, 질병의 문제, 인생의 문제, 죄의, 죄의 문제, 영생의 문제, 모든 문제가 너무나도 많은데 그 모든 문제의 해결자는 오직 예수 한 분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예수께로 달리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소망임을 안 믿기 때문에 안 달리는 거예요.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주저앉아 있는 자는 안 믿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주님을 주목하고 주님 계신 곳을 향해 달리는 자, 주님을 찾는 자, 주의 몸에 어떻게든 손을 대려 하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병든 자를 주님께서 치유하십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향해 달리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문제가 있어도 꼼짝 않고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달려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열심을 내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세요. 기도 자리로 못 나오면 그 자리에 무릎 꿇어 믿음으로 주님의 몸에 손을 대세요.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주님을 만나세요.
그때 구원이 임하는 겁니다. 오늘도 그 소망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 기도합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간절히 구하는 자, 눈물로 구하는 자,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 구원을 허락해 주시고 치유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우리의 유일한 치유자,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임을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들의 문제가 떠나가고 해결되고 자신들의 질병이 떠나가며 귀신이 쫓겨진다는 사실을 믿기에 그렇게 예수님을 향해 달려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믿는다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옵소서. 믿는다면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기도하게 하옵소서. 믿는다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만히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해주시고 열심을 다해 주님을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마다, 주님 몸에 손대기를 구하는 자마다 우리 주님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몸을 스치는 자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마다 놀라운 주님의 구원이 임하게 하시고 문제 해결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그를 통해서 날마다 예수의 흔적, 예수의 사랑, 예수의 능력이 가득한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정의 모든 사정과 형편을 주님께서 아시나니 응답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고순송 안수 집사님을 주님께서 붙드시고 능력과 권능으로 안수하시고 그 육신의 연약함을 주님 담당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수능을 얼마 남지 않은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영이와 경준이, 예중이, 서연이, 서진이, 승겸이, 선아, 영기, 예슬이, 기원이, 예지, 지승이, 또 다시 수능을 도전하는 우리 자녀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드시고 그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건강 주셔서 그날까지 부족함이 없이 준비하고 또 건강하게 시험을 잘 치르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 앞날을 맡기는 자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험 그 하나 가지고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님, 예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시는 유일한 한 분임을 우리 자녀들이 분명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또 합력하시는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셔서 놀라운 주의 복음을 전하기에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옵고, 주의 복음을 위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기 위해 나아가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도 우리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만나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